단어에 집착하지 말고. 이게 센스야. 이런 센스가 빨라져야 영어학 문제를 빨리, 아, 이게 뭘, 이게 암시가 이거였구나. 그걸 찾으라는 거잖아, 다들. 작년 문제가. 보여준 것만 보는 게 아니라 암시를 다 힌트를 줬는데 그게 그건 줄 모르는 거야, 지금. 이런 센스 능력을 키워야 되는 거야. 그게 영어학을 한다고 키워주는 게 아니라니까. 이런 언어적인 파악하고 이해하고 빨리빨리 아, 이걸 뭔 말인지 알아먹고 그 능력이 지금 필요한 거야. 그게 갖춘 사람은 상대적으로 좀 빨리 갈 수가 있다. 못 갖춘 사람은 어떡하냐? 빨리빨리 배우자. 그래 빨리 적용하자. 피를 바꿔야 돼, 피를. 그래서 제가 계속 여러분 직강생들 얘기하잖아. 나한테 말할 때도 빨리빨리 얘기하라고. 근데요, 나가! 그러잖아. 뭐 어쩌라고. 내가 네 말을 왜 기다려줘야 되는데. 선생님, 내가 막 일부러 선생님 막 오버하는 거야. 상처받지 마. 어? 선생님 막, 나 5분에 10만 원 사람이, 10만 원짜리야. 너 전화통 붙들고 선생님하고 지금 뭐 하자는 거니? 딱 질문해. 일부러 그러는 거야. 알겠죠? 빨리빨리 아웃풋이 안 돼. 보면, 하, 근데요. 뭐 나한테 내가 왜 한숨 소리를 들어야 되니? 이해됐습니까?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자기밖에 몰라서 그래. 이 문제가 뭘 요구하는 거고 이 문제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접근해야 된다라는 것을 생각을 안 해, 인생에서. 즉 자기 상황과 자기 머리로만 모든 걸 보려고 하는 거야. 자기가 얼마나 많은 실수를 하는데 사회에서도 그러면은 어른들한테건 동료한테건 자기 입장만 생각하니까. 이 사람하고 얘기할 때는 아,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지. 그거부터 파악해야 될 거 아니야. 이 사람한테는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. 이해됐습니까? 이 문제가 나왔구나. 아, 이 문제를 할 때는 내가 이렇게 가야지. 내 식대로 가면 안 되겠다. 똑같은 원리야. 사는 거랑 문제 접근하는 거랑. 이해됐습니까? 그래서 합격한 애들 보면은 똑똑해 보이는 거야. 그렇잖아요. 그게 되니까 탁탁 그걸 알아서 이해됐다라는 거야. 그걸 잘 명심하시고 그런 식으로 이제 노력을 하자고요. 하면 돼요. 조금 힘들어 근데 쉽지는 않은데 분명히 돼. 근데 노력을 해야 돼. 바뀌려고. 그래서 선생님 맨날 피를 바꿔라. 성격 바꿔라. 자꾸 그 얘기를 하는 게 그거야.